7월에 오셨을 때 선생님한테
아버지 여기 좀 봐세요. 여기 좀 봐주세요. <laughs> 여기를 좀 봐주세요.
저희가 이제 3개월 한 번씩
예. 아, 우리 아버지 잘생겼는데 <laughs> 잘생긴 얼굴을 잡아놔야지. <laughs> 예, 예. 우리 아버지, 예, 예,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오늘 2023년
네? 신분증은 뭐하러 찍어?
9월 26일인데 화요일.
왜 신분증인지 뭐야?
신분증? 아, 신분증 아니에요, 이거. 제 명함.
뭐?
제 명함 판 거예요. <laughs> 예. 명함 하나 드릴까, 아버지, 제 거?
아니?
예? 예. 예.
만나 가져주면 내가 신분.
예. 없어져도 상관없어요. 제가 하나 드릴게요, 아버지. 예. 예.
여기서 하시고 6개월 후 정도에 우리 병원 오시면 혈액 검사 하실 수 있으니까 저기는 건강검진으로 하시고
예. 아이고. 오늘 아버지 외래진료 세종병원에 가서 인지검사 받았습니다.
네.
예, 오늘 힘든 상황에서 잘 받으신 것 같고, 예, 이제 10월 4일 날 진료 받을 때까지 또 헤어져야 됩니다. 아버지 편히 계시고 이제 일주일 동안 또 잘 계셔요, 아버지. 10월 4일 날 뵐 때까지 아버지.
알았어.
예.